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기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인과 정관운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상급학교에 진학하고 고시공부에 합격하고 관직에 종사하고 관청의 인가나 허가 업무가 성사되고 신외의 명의로 재산을 등기하고 좋은 시댁을 만나서 부동산 등기를 받고 월주 정인과 정관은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입니다. 정인과 정재운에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검절약하며 양심에 따라 처신하고 시모의 도움이나 시모로부터 유산을 받는 경사가 있을 수 있고 모친의 도움으로 부동산 거래나 증권 거래에서 이익을 보고 정인과 정인운에 공부를 하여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문장과 권세로 이름을 날리고 연구 논문이나 웅변이나 연설이나 강의에서 명성을 얻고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정인운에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봅니다. 정인 천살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나 인덕과 지위가 높고 정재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시모의 덕이 있고 정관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천살운에 시고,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인과 정재운의 시모와 모친 사이에 갈등이 있고 부동산 거래나 담보대출이나 금전거래에서 문서 처리를 할 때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관리를 실패하여 불상사를 겪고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에 사망하거나 중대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또는 월주 정인과 정재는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하고 정인과 정인운에 재성이 용신이면 재물을 잃거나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상관이 용신이면 사망하거나 가산탕진할 수 있고 투옥되거나 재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일 수 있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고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하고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살운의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고 천살운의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운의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육해살과 천살이 만나면 가족 문제를 책임지다 무능력 상태가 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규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